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여러분은 의자에 앉을 때 어떤 자세를 하고 계시나요? 앉아 있을 때 다리가 예뻐 보이는 테크닉을 온라인 미디어 시트러스에서 소개했습니다. 무릎을 붙이지 않고 속옷이 보이도록 앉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하지만 다리를 아무렇게나 하고 앉는 사람은 의외로 많은데요. 아름답게 앉기 위해서는 무릎의 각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앉을 때 무릎 각도와 발꿈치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대충 알 수 있는데요. 무릎의 각도가 90도보다 좁아지면 다리는 짧고 굵어 보인다. 의자에 앉을 때 무릎 바로 아래에 발꿈치가 온 상태라면 무릎 각도는 약 90도입니다. 이 상태를 좋지도 나쁘지 않은 중립적 자세라고 합니다. 발뒤꿈치가 중립 위치보다 뒤로 가고 무릎 각도가 90도 아래로 좁아지면 다리가 굵고 짧아 보입니다. 다리가 가늘고 예쁜 사람도 굵고 짧게 보이는 NG 포지션이죠. 우리는 지금 당장 체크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즉, 중립 위치에서 발꿈치가 뒤로 가면 다리가 가늘고 예쁜 사람도 굵고 짧게 보이는 가장 나쁜 자세입니다. 굵은 다리도 예쁘게 보이는 무릎의 각도는 그럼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보이도록 앉을 수 있을까요? 굵은 다리도 가늘고 길어 보이게 만드는 무릎의 각도는 115도입니다. 이것을 재현하려면 무릎 바로 아래에 다리를 가져오도록 발을 맞춘 상태, 중립 위치에서 10cm 앞에 발뒤꿈치를 슬라이드 시키면 오케이. 약간 통통하더라도 통통해 보이지 않는 이 상태를 테크니컬 포지션이라고 부릅니다. 다리가 굵고 짧게 보이는 NG 자세에서 중립 자세까지는 약 10cm입니다. 또 중립 자세에서 다리가 아름답게 보이는 기술적 위치까지 약 10cm죠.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릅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나쁘게 보이는 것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아름답고 요염하게 보이고 싶을 때의 테크닉 면접이나 미팅 같은 장소에서는 115도로 만든 다리를 가지런히 정리해 앞쪽에 두면 오케이입니다. 그렇다면 요염함을 보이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대각선 라인인데요. 테크니컬 포지션에서 10cm 옆으로 발을 옮기기만 하면 됩니다.
이때 과감히 몸 전체를 비스듬한 라인으로 만들어보세요. 다리 라인의 연장선상에 상반신 라인을 잇듯이 앉으면 굉장히 여성스러워 보입니다. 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